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해야 돼요. 뼈가 너무 작아진 경우는 뼈를 좀 만들어야 되고, 살이 늘어져서 살이 많아서 그런 경우면 뭐 거상을 해야 되고, 지방이 많으면 지방을 빼줘야 되고, 그러니까 양악하면서 두턱 생기는 경우는 전부 다 주걱턱, 이 턱 뒤로 밀어 넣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저 보세요, 저. 제가 이렇게 있는데 저 이중턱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이중턱 생기잖아요. 제가 턱이 이렇게 있다가 턱이 만약에 뭐 그냥 들어간다고 생각해보세요. 자, 똑같은 자세예요. 자세 안 변해요. 목 그대로 있고요. 턱이 제가 이렇게 있는데 턱이 만약에 양악을 해서 턱을 제가 주걱턱 느낌이 좀 있잖아요. 이 느낌에서 제가 턱을 집어넣어 볼게요. 이렇게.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주걱턱, 입 나왔다 해서 무조건 넣는 거에 우리가 막 혈안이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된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아쉽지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